브랜드라는 것은 차별적인 브랜드를 만들고 내가 남들과 어떻게 다르다라는 차별적인 브랜드를 만들고 그것을 모든 고객 접점에서 일관성 있게 보여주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그들만의 차별화된 모습을 일관성 있게 보여주는 노력을 한다라면은 어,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굉장히 고효율성을 느끼, 어, 이룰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본 열도의 중심부에 위치한 미에현 이가마을. 이가마을은 스츠카 산맥에 둘러싸인 작은 산촌마을이다. 이곳에 일본인이 가장 신뢰하는 햄 소시지 브랜드인 모쿠모쿠의 본사가 있다. 소시지를 제조하는 과정은 꽤 까다롭다. 이가 마을에서 키워낸 돼지고기만을 사용하고 소금을 제외한 그 어떤 화학 조미료도 첨가하지 않는다.
ウインナーを作る商品もこういうふうに塩漬けしてエイジングって言って熟成かけてるんです。だから全て熟成のかかってないものは使ってないんです。あれなんかそうですけど、漬け込んで熟成かける。いっしゅうかんほど。普通あんまりいっしゅうかんもかけないんです。あの大手のハム屋さんはいちにちで。
연간 사백 톤의 소시지를 생산해내지만 고기를 민치에 가는 것을 제외한 모든 과정은 일일이 수작업으로 진행된다. 이가 마을의 양돈 농가들이 공동 브랜드로 출범했던 지난 팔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구 년을 지켜온 원칙이다. 수제 햄이니만큼 일반 햄에 비해 가격이 비싼 편이지만 미에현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모쿠모쿠를 찾는 고객들이 꾸준히 늘고 있다. 산촌 마을에서 만들어진 소시지가 일본 전역으로 팔려나가고 있는 것이다.
物が売れなかったんです、いちねん全然。で、作ってもう売れないからどうしようって言うと、社長たちがお昼の休憩中にこの近くの企業を回って、あの働いてる職場の人にハム担いでいって販売してきたんです。それぐらいしないと売れない時代がいちねんかん続いて、それを売っても毎日毎日赤字なんです。
대출로 힘들게 회사를 꾸려가던 시절도 있었다. 투자를 했던 양돈 농가에 불만이 터져나왔고 원성도 자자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것이 문제였다. 브랜드 마케팅에 대한 고민이 시작된 건 그때부터였다.
テレビでコマーシャルすれば簡単に名前は広がるわけなんです。でも赤字すれすれなので利益が全然ないので、そんなマスコミを使うなんてとんでもない話で。
어떻게 하면 모쿠모쿠를 알릴 수 있을까? 그런데 조합원 한 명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냈다. 소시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여주자는 것이었다.
今日は皆様ね、とてもいいお天気の中、こちらもくもく手作りファーム体験教室へお越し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부녀회와 생협을 중심으로 소시지 체험교실을 열기 시작했는데 반응이 오기 시작한 것이다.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다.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이 몰려들었고 데이트 삼아, 체험 관광 삼아 이가 마을을 찾는 젊은이들의 발길이 이어졌다.
戻ったもん。
소시지 체험교실을 시작으로 농촌 테마파크를 조성해 나갔다.
もう一回どうぞ。あー、よいしょ。してもらいたいと思います。
테마파크를 개장한 구십오 년 당시에는 일본 어디에도 농촌을 체험할 수 있는 시설이 없었다. 도시에서 찾아온 고객들은 이 낯선 경험에 매료되기 시작했다.
ソーセージの体験っていうのが体験型のレジャー、遊びっていうのがどこにもなかったんです。それで当時そういうレジャーがもう行き飽きてるっていうか、あそこも行ったここも行ったって言って、もう行ったとこばっかりで次どこ行こうっていう感じになってくるじゃないですか。そんな中で初めて体験型のレジャー、お勉強っていうのを取り組んだレジャーをやったんです。
테마파크를 찾아온 이들을 중심으로 모쿠모쿠라는 브랜드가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다. 소시지만 판매했을 땐 반경 이십 킬로미터가 상권이었다. 그런데 테마파크를 찾는 고객들은 차로 한두 시간이 넘는 거리도 달려온다. 상권이 이백 킬로미터까지 확대된 것이다.
일 년이면 백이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테마파크를 찾아온다. 그리고 한번 농장을 둘러본 이들은 모쿠모쿠라는 브랜드에 신뢰를 갖게 된다. 브랜드의 인지도가 올라가면서 그들의 도전도 계속됐다. 이가 마을에서 나고 자라 평생 흙과 함께 살아왔다는 쿠주하라 할아버지 부부. 그는 모쿠모쿠 조합이 발족할 무렵 조합에 가입했다.
うん、わしはそんな思わへんだ。こんなとこいるか倒れるんやろな。
私。
倒れた倒れた時のことやわ、どうで。 <laughs> 運んでただんだん起きてきて、今の米だけでも大したもんやで。
お米。
五七五のな、夢心地中で今な、売ったんで、妙だよ。
これはほうれん草です。カタツムリこれ食べんのな、これ穴開いてんの。
농약과 비료 없이 키우는 채소다 보니 수확량은 얼마 되지 않는다. 예전엔 밥상 위에 올리고 남은 채소는 이웃과 나눠 먹는 데 그쳤지만 지금은 사정이 달라졌다.
小さいものでも、その使いようによっては、あの、なんて言いますねな。あの、喜んで食べてくれますので。
모쿠모쿠에서 운영하는 매장에 오면 적은 양의 채소라도 얼마든지 판매가 가능하다. 채소를 내놓을 땐 어떤 방식으로 키워진 채소인지 그 이력을 꼼꼼히 기술해야 한다. 물론 재배자의 이름도 공개된다.
農薬を使うのは日本の規定のじゅうぶんのいちの規定にしてもらっていて、それ以上使ったものはもう跳ねさせていただいておけない仕組みを作っています。あと農薬を使う時には全てあの履歴書というマニュアル書くものあるので、それを書いていただいてお野菜と一緒に持ってきてここに並べてもらっています。
공들여 재배한 채소니만큼 재배자가 가격도 직접 결정한다.
値段がもう、うん、まあみんなのやつを見て、だいたい値段決ま、決めますねけどね。あんまり安てもかなんし、あんまり高てもかなん。
조합원이라면 누구나 소정의 위탁 판매 비용만 지불하면 이곳에서 채소를 판매할 수 있다. 이력서가 공개된 유기농 채소를 위탁 판매하기 시작하면서 안심하고 믿을 수 있는 먹을거리라는 브랜드 이미지는 더욱 견고해졌다.
초창기엔 테마파크 때문에 이가 마을을 찾아오는 이들이 대부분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이곳에서 생산되는 식재료를 구매하기 위해 이가 마을을 찾아오는 이들도 꽤 많다.
あの、ここで作ってる野菜なんで、結構安いんでね、うん、新しいし、それで、まあ、今回買ったんですけど。
おおやっぱなんかこう、イメージですけど、やっぱこう、無農薬とかなんかそう体に良さそうな、質が良さそうなやつやでなんか、本当のその野菜の美味しさとかもわかるかなっていうイメージですね、僕は。
농촌이 보이는 제품, 그것이 모쿠모쿠의 브랜드 가치다. 그 가치에 걸맞게 지역에서 생산된 유기농 보리로 맥주를 제조했고 지역 농산물로 가공된 두부와 각종 소스들도 선보이고 있다. 동일한 브랜드 가치 위에 사업 영역이 확대되고 있는 것이다.
農業、加工、販売という一連で増やしていく過程の中でレストランが生まれたり、えー、直営店舗が生まれたり、プラスレストランの前で加工品を一緒に売る、野菜も売るっていうとですね、全てが全部農業と結びついてくるっていうので、次から次に新しい需要が生まれてきたと思うんです。
모쿠모쿠는 양돈이라는 일 차 산업을 가공업으로 서비스업으로 확대시켜 나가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이 모두 융합된 육 차 산업의 형태로 발전해 나가고 있다. 사업 영역이 다양해지는 만큼 조합의 전체 매출 역시 해년마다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산간벽촌의 영세 농가들이 일본 전체가 주목하는 공동 브랜드의 주역이 될 수 있었던 건 브랜드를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확고했기 때문이다. 오늘의 모쿠모쿠는 안심하고 믿을 수 있는 먹을거리라는 브랜드 가치 위에 세워진 견고한 성이다. 글로벌 경쟁 시대, 기업의 명암이 엇갈리고 있다. 세계 시장에서 선전하는 대기업이 늘고 있는 반면 중소기업은 생존을 걱정해야 한다. 일본과 독일의 경우 국내 총생산에서 중소 중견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오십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실정이다. 한국 경제에서 고용인력 팔십팔 퍼센트, 생산 비중 오십 퍼센트, 수출 비중 삼십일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중소기업이야말로 대한민국의 경제를 지탱하는 허리다. 무한 경쟁 시대에서 그들은 어떤 길을 선택하고 있는가? 거대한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 지금 작은 기업들이 하나로 뭉쳐 힘을 키워나가고 있다.
남부러울 것 없었던 여섯 명의 양복 장인들. 그들이 공동 브랜드라는 변화를 선택했다. 세계 무대로 나가기 위해서다. 그리고 오늘은 브랜드명이 정해지는 날.
챈슬러로, 챈슬러로 쓰고 주식회사 챈슬러 뭐 이렇게.
챈슬러 저도 괜찮겠어요. 예. 이게 혹시 코리아가 붙더라도 챈슬러 코리아가 아주 부드러웠어요. 발음하기도 제일 부드럽고 예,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동의하시는 거죠?
예.
예, 그 박수를 한번
더 크게.
이제 겨우 돛을 올리고 출항을 시작했을 뿐이다. 앞으로 험난한 파고를 수도 없이 넘어야 한다. 위기의 순간을 현명하게 풀어낼 때 진정한 강자로서 시장의 인정을 받을 수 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뭉쳐야 하는지가 생존의 비법이다.